그럼 여기서 갈아입어도 되겠지?
안녕하세요.
현지야 이거 안 내려가? 아니 안 올라가?
아, 너무 어둡다. 안녕하세요. 아, 후레쉬 켜줘.
셀프.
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<laughs> 오늘은 에버글로우 던던 촬영하러 <laughs> 왔답니다.
지하철장에 와 있는데
근데 지금 불이 안 켜져요. 저는 귀여워라. 안녕하세요. 그럼 저희 연습실 영상부터 보고 오시죠. 안녕. <laughs> 귀여워.
음.
안녕하세요.
옹기종기.
귀여워라.
다들 조심스럽게.
<laughs> 누구게? 누굴까요?
<laughs> 기현지 귀 빨개진 거 봐.
김솔라.
솔라킴.
솔라킴이라고 한국을 대표하는 댄서라고 할 수 있죠.
저 한 번만 찍을게요.
네, 여기는 스테어 연습실, 연습실?
진짜 웃겨.
연습실 비스무리한 데입니다.
연습생 우리 비스무리한데요? 명아, 나 이렇게 하면 출연 가능.
어, 한국을 대표하는 댄서 솔라씨입니다.
시작해 예야. 쿵 딴 딴 딴 딴 에버.
아, 그냥 맞춰줘.
해보자 노래 해보자 일단은. 우리가 얼마나 힙한지 해보자. 땀. 어때 영화야? 너무 훌륭해. 야 이거 포인트 네 발끝 세 명이야.
지금 촬영 현장에 나와 있습니다.
<laughs> 귀여워라. 어저께 주희가 머리 감았다고. <laughs> 브이로그 왜 안 찍냐고. <laughs> 아, 웃겨.
오늘은 고데기도 했어요.
아이, 예뻐라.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어, 얼굴이 잘 안 보여. 너무 어두워서. 좋아요.
저희 자주 이구는 이구는
훌륭하네. <laughs> 훌륭해라. 오, good, so good. 오, good, good, good. <laughs>
오늘의 룩은
오늘 현주 씨의 룩은
일단은 셔츠 큰 거를 비스티랑 레이어드를 해서 이렇게 입었습니다.
좋아요, 좋아요. 네. 예쁩니다. 아주 완벽한, 완벽합니다.
감사합니다. 부끄럽네요.
<laughs> 네, 다음. 자, 오늘의 오오티디.
체인이 되게 화려해요.
오, good. 오, good girl. 아, good girl. 언밸런스한 여기 티가 아주 매력적이죠? Good. 자, 다음. 다음. 자, 한 명씩 오세요. <laughs> 자, 오늘 오오티디가 어떻게 되시죠?
이게 한 장밖에 없어서 한 장만 신어요.
어, 좋아요.
완전 웃겨요.
<laughs> 의도한 연출이죠.
네, 그럼요.
아시죠?
하늘스도 했어요.
자, 하네스 참 예쁩니다. 자, 다음 오세요. <laughs> 귀여워. 자, 주희씨 오늘 오오티디 어떻게 되죠?
남고를 가시는 것 같은 느낌.
어, 남고 천종면을 가는 듯한 그런 의상 아주 마음에 듭니다. 자, 김현주 씨. 어? <laughs> 네, 여기 김현주예요. <laughs> 막이래. 자, 현주 씨 오늘 오오티디 어떻게 되시죠?
저는 어, 의상을 결국 어제 밤까지 고민하다가 <laughs> 여기 와서 딱 갈아입은 마지막 룩.
<laughs> 고민하다가 맞아요. 오프숄더에 테니스 치마 아주 완벽합니다. 저도 들어주세요. 저희 오오티디입니다.
오늘의 주인공.
이이런 씨. 아, 왕 이런이라고 하고요.
융이런.
<laughs> 오늘 저는 롱부츠에 가죽 바지
오, 섹시 섹시.
그리고 예쁜 초커까지 완벽합니다. 여기 전북대 명륜다방이라는 카페인데 빌려가지고 근데 촬영?
니어패션이 되게, 되게 뭔가 안 꾸민 것 같다. <laughs> 지금 머리띠, 머리.
나? <laughs> 제가 좀 휘황찬란하죠? <laughs> 휘황찬란합니다.
네, 저는 뭐가 없네요.
아니에요. 얼굴이 다 했으니 괜찮죠.
보이나요?
안녕하세요. 렌즈 끼는 브이로그입니다.
음. 지금 다 준비 중입니다.
네.
아, 현주 너 이거.
어, 밝아서 잘 나온다.
웨이브가 아니라
귀여운
그냥 일어나는 거야.
예쁜 연예인, 연예인 명화.
팔, 팔, 팔 인간급 미모.
와.
아, 덤비세요.
구두 신고 이거 하면 진짜 꺾일 것 같아.
아, 너 괜찮아, 발?
어이구.
아니, 팔, 팔, 팔을 바꿔요.
어떡하지?
한번 다시 해봐.
야, 조심해. 발을 어떻게 했지? 이렇게 했었나? 야, 내 신발. 아, 내 신발.
개 귀여워졌는데? 아, 화장 마음에 안 들어.
아, 근데 앞머리를 너무 거슬려.
찔러면 어쩔 수 없지.
아니면 이거는 너무 섹시랑 머니까 조금 안 튀는 핀으로 해볼게.
응. 오케이.
명화 씨 혹시 핀을 예쁘게 찌르는 방법 있나요?
예쁘게 찌르는 방법이요?
약간 머리 안, 멍, 안 뭉개지고. 이게 이렇게 하니까 이렇게 약간 이렇게 된다 해야 되나?
근데 그게 핀 찌르려면 어쩔 수 없이 이게 달라붙어야 되는 것 같아. 아, 잘 모르겠다.
자, 언니 저희 엔딩 때 엔딩 포즈가 저희 언니랑 저랑 카이가 센터예요.
어. 아, 오케이, 오케이.
저도 맨날 까먹어가지고 이게 대칭이 안 맞아서.
그럼 내가 좀 더 일로 가야겠네?
네.
음, 예쁘다. <laughs> 너 저기 서봐. 현재 저기 서봐. 아, 예쁘다.
이제 촬영이에요.
오늘 뭉아어디가 뭉아
촬영가!
촬영날입니다. 여기 스테어 친구들이.
안녕하세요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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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럼 저희 촬영하러 가겠습니다. 안녕.
네.
왜 이렇게 웃긴지 모르겠어. 왜 이렇게 웃음이 나오지?
니네 아까 시작할 때 웃었지?
나 개무섭다고. 생각하면 생각할수록 웃겨가지고.
<laughs>
카메라가 정말 피부까지 다 나오게 생겼다.
어, 나 메디폼 안 됐어.
야, 근데 안 보여, 명화야.
아, 그래?
아니 머리 한번 돌리고 가니까
그치, 나도 핀 다 뺐어.
미치겠네. 김현진의 얼굴이 없어졌네.
어, 그래, 머리 어떡하지, 나 진짜?
지금 포니로 묶어봐.
머리통이 없어.
어, 어, 나도 없는데. 얼굴 자랑이나 한번 하시죠. 대박이네. <laughs>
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, 명화 선배님.
아, 후배님. 아, 나 됐어.
뛰어 달아나도 결국엔 조그만 물.
동화책 아니에요?
뛰어 달아나도
이쪽도 가서요.
결국엔 결국엔.
아, 이건 언제 업로드 돼요?
그니까요. 이건 언제 업로드 되나요?
아, 내년?
어?
<laughs>
어, 그쵸. 저 졸업하고 올릴게요.
너의 그 심장에 내 이름 하나를 남길래. 깊은 이 정글도 나에겐 짜릿한 놀이터. 너의 그 심장에 내 이름 하나 남길래.
아, 딴딴딴딴딴딴딴딴딴딴딴. 난 이거밖에 없어.
깊은 이 정글도 나에겐 짜릿한 놀이터.
너도?
Alright. 난 골랐어.
맞아.
너의 그
저희는 지금 <laughs> 촬영 끝나고 회식하러 고기 먹으러 왔습니다.
고기 먹으러 왔어요.
그럼 저희 먹으러 가겠습니다.
저희 팀 이름 소개해줘야죠.
아, 저희는 스테어라고? <laughs> 고교 연합 댄스팀인데 원래 저가 있으면 안 되거든요?
저도 있으면 안 돼요.
<laughs> 이쪽도 있으면 안 되는데 지금 껴, 껴버렸네요.
스테어 빨리 좋아요 눌러달래. 베이스 빨리.
그, 아, 어, 영상은 스테어 유튜브랑 페이지, 페이스북에 올라갈 거니까 꼭 거기서 확인해주세요.
유튜브도.
안녕. 수고하셨습니다.